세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복은 끓는 물에 한 15초 정도만 살짝 데쳐줄 거예요. 15초 데쳐낸 전복을 다시 깨끗하게 한 번 더 씻어줍니다. 데쳤기 때문에 잘 뜯어져요. 내장은 제거. 전복이 또 먹으면 안 되잖아요. 깨끗하게 이빨도 제거를 다 했죠. 칼집을 넣어주면 되겠죠. 간장, 맛술, 올리고당, 참기름을 한 방울만 또 넣어주면 맛이 또 좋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늘 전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한 양념을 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하고 아까 간장 소스죠. 조금 더 올려서 더 맛있게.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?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요. 오늘 초간단 명절 때 어울리는 보양식 전복 버터구이 만들어봤습니다. 오늘의 요리 끝!